그, 나 깜짝 놀랐어. 진짜 먹었는데 진짜 달아.
어, 김제냐 씨가 내가 쓸 거야 이거.
이거 뭐야? 아니.
아, 주부구단이야 아주 그냥.
흰 상태로 돌아올 거니까. 핏물을 다 빼고 이렇게 냄비에 다 옮겨가지고 밥 냄새 잡아주는 월계수 잎을 좀 넣고. 언니, 안 되겠다.
응, 어,
우리 식구가 너무 많아서 양이 많아.
응, 어.
잠시만.
어, 이거 그거야. <laughs> 우리 캠핑, 어, 어, 우리 캠핑에서 썼던 거 맞지?
옮겨야 되겠어. <laughs> 맞아.
<laughs>
짠.
감자 이렇게 안 차리겠어 그냥 우, 뭔데?
어, 알려줄 수 없지.
비밀이야?
물론 비밀이고.
야, 뭔데 이거? 야, 살아있네 진짜 이거. 막 큰일 났다. 이거 감자 넣었어? 소주 한잔 오늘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먹어야겠는데? 자, 갑니다. 자, 맛있게 드세요.
잘 먹겠습니다.
어때, 현아 어때?
맛있어.
<laughs> 어, 누나 왜 때려? 야, 또 살다 살다 이런 일이 있구나. 야, 자, 오세요 오세요. 식사합시다. 야, 살다 살다 처제가 만든 감자탕을 먹을 줄이야 또. 자, 앉으세요. 식사합시다. 아, 야, 이거
오, 보글보글.
우와.
혹시 혹시 김치를 처제가 한 건 아니겠지?
맞아.
김치
아, 진짜 처제가 한 거야?
어.
대박.
대박.
이거 우리가 김장한 거.
이거 오, 오고 오고지?
우거지.
오고지? <laughs>
어거지는. 와, 살아있네, 살아있어.
어, 네.
감사합니다. 와, 맛있겠다 진짜. 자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제일 연장자인 아리만 먼저 평가를.
어때? 잘 익었나요?
음, 음.
잘 익었어?
어, 엄청, 음, 너무 부드럽고 너무 잘 익었어.
좋아. 아, 그러네.
음, 음,
잘 익었네. 나 이걸 풀 때 잘 안 부셔지길래 아, 살짝 딱딱하나 보다 이 생각했거든?
음, 음, 엄청 부드러워.
음, 좋은데?
와, 우리 집 앞 감자탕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.
야, 그러니까 와, 처제 대박인데 뭐야?
대박. 이거 뭐야? 나 진짜 레시피 가져가야겠다.
진짜. 아니 내가 지금 이 말 하려고 했거든. 와, 진짜 한국 사람 다 됐다 얘기하려고 했거든. 근데 처제는 이미 한국 사람입니다.
<laughs> 이제 러시아 사는 시간보다 한국에서 사는 시- 기간?
음, 살았던 기간.
살았던 기간은 더 길어.
와, 진짜 맛있는데? 진짜 뻥 아니고?
맛있지?
잠깐.
음, 감자도 엄청 잘 돼서.
음, 맞아 맞아.
음, 와,
이게 아무래도 장모님은 안 나오셨는데 여기 장모님도 계시고 애기들 네 명에 어른 세 명에 그러면은 사서 먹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.
음,
집에서 만들어 먹으면은 나는 약간 처제가 알지 모르겠지만은 나는 약간 우리가 만들어 먹는 타입이야.
음,
잘 안 사 먹어.
외식은 보통 음, 고기 위주로 가는 것 같아.
고기?
아니면 진짜 내가 할 줄 모르는 거.
음,
음, 쌀국수 뭐 이런 거.
손이 엄청 많이 가는 거. 응.
아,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건 쌀국수는 많이 가거든. <laughs> 봐라, 피 빼야 되지, 한번 끓인 다음에 피 제거해야 되지, 그 다음에 끓여야 되지, 감자 썰고.
나는 이거는 진짜 간단한 거라고 생각해.
맞아. 음,
아, 이거는 이 기준이 좀 높아.
어.
밥도 진짜, 아, 진짜 이런 밥
왜, 왜, 왜?
너무 맛있는데?
밥?
아, 우리 집 밥은 내가 살짝 애처럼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리 집 밥 먹잖아.
아, 왜 이래, 진짜.
우리 집 밥 먹으면 막, 막 꺼끌꺼끌해. 나는 좀 쌀파거든. 근데 우리 집은 저, 저 뭐야 이상한 걸 많이 넣어가지고. 아, 그러니까
우리는 뭐 씹는 거, 뭐, 뭐, 현미도 많이 넣고, 카무트도 넣고.
그러니까 난 약간 그런 걸 선호하지 않는단 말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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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진짜 뭐야? 소주 누가 땄어?
아, 미안한데, 감자탕에 넣어야 돼서, 우리 조금 열었어.
뭐야? 아, 소주 할 때, 아, 감자탕 할 때 소주를 좀 썼다 이거야?
어,
어떻게 소주 한 잔씩 드십니까?
그래. 먹자. 어우, 진짜 오랜만이어서. 우와, 나 다샤랑 소주 먹어본 적이 있어?
없어, 없어.
없지?
소주 먹은 적 없어?
어.
어, 없는 것 같은데?
와, 오늘 인생 처음으로 어
진짜 생 처음에 동생이랑 소주 먹는 날이야.
감자탕에 소주 한 잔 위하여!
아, 네.
위하여.
위하여.
아,
<laughs> 달다, 달아. 아, 어우, 달다, 달아.
달아 안 달아? 표정.
나는 술을 잘 안 먹어가지고.
<laughs>
어우.
그러니까 빨리 지금 감자 먹어.
감자, 감자.
알려줄게. 빨리. 아, 어,
근데
감자, 감자.
어,
내가 소주를 전에 먹어보긴 했어.
어.
그때 비해서는 좀 나은 것 같아.
그치? 나이 들었어.
그죠, 그죠. <laughs>
슬픈 현실.
야, 왜냐면 언니도 소주를 진짜 안 먹어.
어.
근데 어, 소주랑 먹어도 괜찮은 안주가 있을 때는 소주를 먹어.
어머니랑은 한 번씩 소주를 먹어. 왜냐면 맥주 같은 거는 어, 도수는 낮아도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
아, 배불러?
맞아, 맞아.
먹을 수가 없어.
음, 맞아, 맞아.
술 자체는 잘 안 먹는데 먹을 것 같으면 어, 소주가 훨씬 더 낫지.
음흠. 아, 그치, 그치.
애기 준비하면서 아리나, 아린, 이리 와봐.
어? 김아린이다. 김아린아.
이거 사, 삼촌한테 인사할래?
어, 인사 한번 하고 와. 아니, 거기 말고.
아니야, 거, 거기 말고 거기 보이는 거 아니고 이쪽에서 보이는 거야.
뒤도. 어.
이쪽에서 올래?
보여? 이쪽에서.
어?
이쪽에서 보여?
우리는 안 보이지, 아린이만 보이지.
아린이 감독님.
아린이가 와서 얘기를 해. 저희는 이번에 캠핑을 안 가고 부산에 언니 오빠 이모를 보러 내려왔어요. 김아린, 그럼 하면 상점 일 점 줄게.
그, 그, <laughs> 얘기 안 할 거야?
젤리 있는데. <laughs>
김아린?
네.
아니, 여기 와야지, 김아린. 나 쑥스럽다.
<laughs> 문 닫았어.
엔지, 엔지. 야, 맛있다.
어, 너무 맛있어.
응? 응. 감자 진짜 잘 익고 있나. 고기도 진짜 잘 익고.
음. 아, 근데 진짜 이렇게 씻어서 그런지 너무 깔끔해, 거기.
아, 그치. 여기 안에 부유물을 처제가 아까 꽁꽁 씻더라고.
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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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내, 내 스타일이야.
음, 음. 너무 좋지 않습니까? 지금 작년까지만 해도 이렇게 막 셋이 만나서 뭘 하면은 아, 자꾸 언니들이, 언니들끼리 러시아 말로 해가지고 이번에 여행은 둘이 자꾸 한국말로 하네?
응, 응, 어. 아.
뭘 하유야.
<laughs> 러시아 말로 얘기해야 되는데.
안 되지.
보통은 내가 맞춰주는데 이번에는 안 맞춰주는 거야.
아, 맞나. 맞나. 바로 나오잖아. 아, 기가 막히네. 자, 따바있어. 아딘, 여기서, 여기서 만나는 거야. 아딘, 마트리. 꺼!
어.
아, 좋다.
음, 더 좋아. <laughs>
아, 근데 센 걸 먹어야지 다음날 뭐 숙취가 없어.
진짜?
어, 러시아 사람이 그것도 모르냐?
누가 그래? <laughs> 누가 그래?
러시아, 그건 러시아 사람이.
<laughs>
음,
오, 이거 봐봐. 오, 진짜 고기 많다.
잘 골랐지.
음.
음,
나는 처제도 그렇고 자기도 그렇고 소주가 싫은데 소주를 강요하고 싶진 않아.
음,
안
어.
음.
싫은데? 싫진 않아. 자주 안 먹는 것뿐이지 안 싫어해.
김제냐 씨는 아닌데.
나는 같이 마셔줄 상대가 없어서 그래.
아, 같이 마셔줄 상대 얘기하니까 머릿속에 불현듯이 하나 태어나. 처제는 몇 살이지?
서른아홉.
처제의 나이는 서른아홉인데 첫째가 스무 살입니다.
아, 열아홉.
열아홉이지.
나는 지금 만으로 얘기하는 거니까
만으로 얘기하는 거야.
만으로 어, 만 열아홉.
만 서른아홉, 만 열아홉.
어차피 근데 공식적으로는 술을 살 수 있는 나이잖아.
아, 그렇지.
그치?
어. 첫째 조카는 성인입니다. 그래서 이제부터는 적적하고 외로울 때 맥주 한잔 먹고 샴페인 한잔 하고 싶을 때, 그치, 따라 나오너라 한잔 하자, 이게 되잖아.
같이 먹을 수 있어. 아, 아, 부럽다.
응.
나도 부럽다. 지금 우리 아린이 만 여섯 살인데. 와, 앞으로 십삼 년 남았어.
언제 술까지 먹을 십삼 년?
십삼 년 남았어.
형부 십삼 년 너무 금방 가.
아, 십삼 년 금방 간다고?
어.
아, 나는 금방 오십오 될 거라고? <laughs> 금방 퇴직한다고? <laughs>
아니, 우리 나이 차이가 얼마나 난다고. <laughs> 퇴직을 그렇게 빨리 하려고?
정년이 원래
에이, 지금
몇이야?
육십, 육십오로 바뀌었어.
백 세 시대인데 육십오 더 올라갈걸?
우리가 그 나이가 되면은 더 올라갈 거야.
띠로링.
띠로리.
<laughs> 띠로링. <laughs>
오래 사는 게 목표가 아니라 건강하게 사는 게 중요한 거잖아.
그지.
맞아. 건강하자.
<laughs> 소주 마지막.
건강하자.
뭐, 아, 어.
물로 바꿔올까?
응?
물로 바꿔올까?
몰라?
먹기 힘들지?
나.
아, 그치?
<coughs>
<laughs> 내가 쓸 거야 이거.
아니. <laughs> 아니, 진짜. 아니, 진짜. 진짜 나 소주 달다 느껴본 적이 있어.
있어.
그때는 깜짝 놀랐어.
어, 소주가 왜 달지?
근데 그거는 언젠지 알아?
그때 컨디션.
딱 두 번인데 그거 딱 두 번 회식 때 느꼈어.
아.
그 나 깜짝 놀랐어. 진짜 먹었는데 진짜 달아.
어, 김제냐 씨가 진짜 뭐 개떡이 돼서 들어온 적이 있었거든.
이거 뭐야?
화장실에서 누워 자고 있는 거야.
왜냐면은 우리는 와인으로 시작했어.
응.
와인은 다 먹고 뭐 헤네시인가 뭐 kon약으로 넘어갔어.
어.
근데 이거 다 먹고 연어도 먹고 막 어,
홍어 먹었다고?
많이, 많이 섞었구나.
섞었어. 아무튼 회는 홍어 막 이런 게 먹을 것도 없는데 알잖아. 회는 많이 많이 이렇게 막 배부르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아니잖아.
그지?
그래서 약간 조금씩 조금씩 먹으면서 와인 먹고 뭐 위스키 먹고 뭐 이런 이러다가 맥주로 넘어갔어. 근데 맥주 먹고 거의 바로 택시 탔는데 택시도 전기차야.
어.
두둥두둥 두둥두둥 두둥두둥.
그래, 전기 택시가 약간 이게 있지만.
와, 이거 이 이거 때문에 나는 술 안 먹는 안 먹을 때도 전기 택시 타면 진짜 막 계속 구역질이 나. 근데 여기 술도 많이 먹고 이거 막 난리 났지.
잠깐만.
어.
뭐?
<laughs> 이거.